아, 오늘은 이제 일육삼몰에 오시면 자주 가는 가게? 식당? 아, 여기는 점심에 덕을 파는 곳이에요. 덕. 아, 이런 중국 음식? 베이징 덕 같은 점심 특선이 있고요. 자주 가는 식당 위주 아니면 뭐 가게, 빵집 이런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. 여기는 사실 제일 많이 한 달 살기 오시면 제일 많이 가시는 라벤더라는 빵집이에요. 한국 사람 대부분이 좋아하는 빵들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뉴스라는 편의점이 있고요. 편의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무슨 요거트 집인데, 여기는 특정한 날엔 사람이 되게 많은데, 그 옆에 이제 티라이브라고 어, 공차 같은 그런 주스 파는 곳. 그리고 또 여기가 이제 여기 말레이시아 오시면 몽키아라 오셔서 거의 매일 가시 장 보시는 자약으로서. 여기는 부스트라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 음료, 과일 음료 많이들 마셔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이름이 뭐였더라? 로켓 뭔데 여기 생식하고 뭐 이런 막 저기 담아서 먹는, 네, 아마 뭐 생식도 있고 건강한 밥집 로켓 익스프레스. 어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는 진짜 자주 가는 케밥 하는 집이에요. 스톱푸드라고 <clears throat> 케밥 먹는 곳. 그리고 여기는 애플파이, 애플파이 저희 아이가 좋아해서 좀 자주 사 먹는 곳이고요. 여기는 코코넛 음료 하는데, 그리고 여기도 이제 처음에 아이들 와서 음식 잘 안 먹으면 여기는 거의 다 먹어요. 한국 애들이 볶음밥 하는 데인데, 음, 이렇게 고를 수 있고요. 그리고 조리 과정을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, 저렇게 볶음밥이 이렇게 그릇에 담겨서 저 안에서 먹을 수 있지만 보통 포장들 많이 해가셔서 바로 설거지를 하고 요리를 바로 하는, 네, 여기 대부분의 한국 아이들이 잘 먹는 밥집입니다. 지금까지 이제 보신 데가 지하 일 층 가게고요. 이제 이 층으로, 이제 G층으로 올라가서 G층에 또 있는 가게들 잠깐 또 보고 가겠습니다.
여기는 이제 G층인데요. 오늘 공휴일이라서 사람이 더 많죠. 항상 줄 서서 먹는 라면집. 일본식 라면인데 어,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물론 조금 짜긴 합니다만 저는 괜찮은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가끔 가는 아이스크림집, 아이스크림집이고, 그 옆에 팻피쉬라고 연어 요리가 맛이 있어요. 근데 좀 전체적으로 음식이 좀 약간 비싼, 네, 팻피쉬. 그리고 이제 저는, 저희는 저길 자주 가요. 저 일본식 돈가스 집인데 저희 아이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, 여기는 한국 아이들 대부분이 다 잘 먹죠. 돈가스가 한 만 이삼천 원, 만 삼천 원 정도 하는, 네, 잘 나옵니다. 세트로 시키면 뭐 아주 풍족하죠. 그리고 여기 에밀리아라고 고급, 나름 고급 레스토랑인데 와인도 많이 팔고, 여기도 맛은 있어요. 근데 약간 가격대가 좀 있는 곳. 저는 여기서도 이제 브런치나 점심을 가끔 먹거든요. 여기도 예, 괜찮습니다. 카페 델리. 네. 이제 G층을 지나서 일 층으로 가면 아, 커피야 커피라고 이제 한국 브랜드죠. 저는 여기는 진짜 자주 마시는데 여기서는 커피야 커피의 연어 샌드위치가 맛있어요. 저는 여기서 브런치를 자주 먹, 하이, 브런치를 자주 먹고요. 여기 그리고 이 옆에 베트남 쌀국수 파는 식당. 저는 이 집도 자주 옵니다. 음, 또 이 앞에 라쿠젠이라고 일본 일식집인데, 아, 저는 점심 메뉴만 먹어봤거든요. 점심 메뉴 한 사십 링깃 정도인데 나쁘지 않아요. 네, 깔끔하게 나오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국 아이들이 오면 한국 음식 치킨, 한국 치킨이 그리울 때 저 앞에 보이죠? 비에이치씨, 비에이치씨 치킨. 저는 자주 갑니다, 여기. 예, 한국 브랜드 언제 먹어도 맛있는, 한국하고는 약간 느낌이 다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같은 층에 레벨이라고 스파게티하고 스테이크를 파는 집이에요. 이제 어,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이 이제 한국 식당이 많죠. 한국 가게도 있고.
이 층은 이제 제가 완전 사랑하는 홍콩과 완전 완전 사랑하는 청학골이 있는, 거의 뭐 집에서 밥 먹는 것보다 더 자주 먹는 청학골인데, 저한테는 너무 한국 식당이 있어서, 저는 청학골이 있어서 말레이시아 삶이 아, 좀 덜 힘들었어요. 사실 여기가 홍콩이라는 한국식 중국집, 짜장면, 간짜장, 뭐 다 쟁반짜장 다 있죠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청학골, 청학골, 뚝불, 뭐 삼겹, 우삼겹, 소고기 다 있습니다. 청학골 너무 사랑하죠. 여기는 이제 한국 슈퍼, 한국 슈퍼여가지고 누구나 다 자주 이용하시죠. 그 그리고 여기 현지 식당인데 채터박스라고 사실 많이들 가셔요. 여기 음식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냥 좀, 네, 그냥 평범한, 네. 그리고 여기 이제 토이러스라고 <laughs> 문구점, 완구, 문구 완구. 그냥 들어가면 아이가 그냥 나오기 힘들죠. 그래도 뭐 한 번씩 저희는 가끔 갑니다. 가끔. 요 정도일 것 같아요. 오셔서 자주 들리시는 데가, 물론 요 위에 어, 삼 층에 가시면 극장도 있고 미스터 디아이와이라고 한국 다이소 같은 곳 있거든요. 거기도 자주 가시는데, 그래도 밥집, 그 다음에 자주 가는 식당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일육삼에서. 다음에는 원몽키아라도 한번 기회가 있으면 살펴보겠습니다.